조사해보니 한 조경업자가 껍질을 약재로 팔기 위해 벌인 짓이었습니다. 고민주 기자입니다.
제주의 한 들판, 숲을 안쪽으로 들어서자 속살을 드러낸 나무가 눈에 띕니다. 세계적 희귀종으로 제주도에 주로 자생하는 후박나무입니다. 그런데 껍질이 벗겨진 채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치경찰 수사 결과 50대 조경업자가 인부를 동원해 허가 없이 후박나무 껍질을 벗겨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력 사무소를 통해 인력을 약 1일마다 한 4명에서 5명 정도 이제 확보를 한 이후에 후박나무 껍질을 채취하게 되었습니다.
한 달 남짓 동안 훼손한 나무는 모두 400여 그루, 벗겨낸 껍질량은 7톤에 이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무 껍질을 벗겨놓았는데요. 수사가 시작되자 증거를 없애기 위해 이렇게 나무를 베어내기도 했습니다. 후박나무 껍질은 식품 가공업체의 약재로 판매해 2천만 원의 부당이득을 챙겼습니다. 껍질이 벗겨진 후박나무엔 황토를 발라 응급 보호 조치를 했지만 살아날지는 미지수입니다. 50그루 이상은 이미 고사한 상태입니다.
3m 이상까지 전부 베낀 나무 상태이기 때문에 피해 자체가 크다 보니까 강한 햇빛과 강한 바람에 노출된 수목들이 이제 말라서 새살이 돋지 못하고 말라 죽는 거예요.
자치경찰은 50대 조경업자를 산림자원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KBS 뉴스 고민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 뉴스입니다. 정부가 내년 역점 추진하는 AI 대전환 사업 대상에서 강원도가 빠졌습니다. 국비 확보에 실패하면서 강원도 소외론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강원도가 자체적으로 인공지능 산업에 나섰지만 정작 국비 확보를 위한 대정부 설득은 소홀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의료, 금융, 무역에 이르기까지 산업 분야 전반에 걸친 인공지능 AI와 융합은 새로운 시대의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부도 인공지능 사회로의 전환을 강조하며 정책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 하루가 늦으면 한 세대가 뒤처지게 됩니다.
이 같은 흐름에 맞춰 강원도 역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헬스케어 규제자유특구, AI 기반 정밀의료 등이 대표적입니다. 강원도가 직접 인공지능 무역센터를 운영하고 AI 산업 육성위원회까지 별도 구성했습니다. 하지만 내년도 AI 대전환 국책사업에선 강원도 몫이 빠졌습니다. 강원 홀대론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주무부처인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AI 대전환 예산은 4조 4천억 원 안팎. 내년에는 이 예산이 광주와 대구, 전북, 경남에 집중될 처지입니다. 모두 인공지능 혁신거점 지역입니다. 지역별로는 5천억 원, 많게는 1조 원씩 투입됩니다. 내년 예산안이 이대로 확정된다면 이들 지역과 편차는 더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선도지구로 지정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대대적으로 중앙정부가 투자를 하게 되면 격차가 더 벌어질 거는 분명하지 않습니까?
강원도 차원의 기획력과 전략이 부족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국비 확보를 위한 대정부 설득 행보가 다른 지자체에 비해 늦었다는 겁니다.
지산학연이 머리를 맞대고 같이 준비를 좀 했었어야 됩니다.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요게 이제 조금 늦었다.
강원도는 부랴부랴 사업 초기 기획비라도 확보하기 위한 행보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각 지역별 투자 규모가 공표된 상황에서 상황을 반전시킬 카드를 찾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KBS 뉴스 이청초입니다.
강원도는 오늘 강원대학교 춘천 캠퍼스에서 강원 디지털 슈퍼위크 개막식을 열었습니다. 이 행사는 인공지능과 디지털 산업 기반 강화를 목표로 산학연이 비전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강원도는 강원형 인공지능 분야 육성 계획 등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최근 접경지 시군마다 군 복무 중인 청년이 다칠 때를 대비해 상해보험에 가입하는 사업을 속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비슷한 보험이 있는 데다 국가 사무에 지자체 예산을 지원하는 게 맞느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제군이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 청년 기본조례입니다. 개정의 골자는 지역 청년이 군복무를 하다 사고를 당할 경우 치료비 등을 지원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이를 위해 해마다 보험사와 단체 계약을 맺을 예정입니다. 청년 복지를 높이고 군 장병 가족 부담을 덜어준다는 취지입니다. 인제군에 주소를 둔 현역 입영자는 1년에 약 200명, 1년 보험료는 1,000만 원입니다.
훈련 외 대민 지원이나 외출 휴가 중에 사고로 피해를 입어도 보상 제도가 복잡해 보상이 안 되거나 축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앞서 화천군도 비슷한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1년에 100명 정도에 대해서 최대 5천만 원 보상 한도의 보험을 들어줍니다. 내년부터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지역 출신 군장병들이 조금 강원도에 대한 소속감도, 화천에 대한 소속감도 좀 더 가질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중복 지급 우려가 나옵니다. 이미 두 지역 모두 주민이 다칠 때를 대비해 안전보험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방부 차원에서 가입한 군 단체 상해보험도 있습니다. 여기에 강원도 역시 2020년 비슷한 조례를 만들었지만 실제로는 무용지물입니다.
강원도는 관련 사업비를 한 번도 세운 적이 없습니다. 예산 부담과 사업 지속성을 담보하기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타당성 논란도 있습니다. 국가사무인 국방 업무를 하다 생기는 사고를 지자체가 보상하는 게 맞느냐는 지적입니다.
국방부가 좀 보험 부분에 있어서 적용이나 이런 제약 요인들을 최소한으로 하고 통일시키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방안이 될 수도 있죠.
이 때문에 전문가들은 지자체 사이에 출혈 경쟁할 게 아니라 국방부의 보상 규정을 더욱 촘촘히 해야 하는 게 급선무라고 지적합니다. KBS 뉴스 김은영입니다.
강원도의회가 각 상임위원회별로 내년 강원도와 도교육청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마무리했습니다. 먼저 강원도의 예산안 8조 3,700억 가운데서 33개 사업 10억 원을 조정했습니다. 또 강원도 교육청 예산에서는 13건을 조정해 798억 원을 내부 유보금으로 돌렸습니다. 강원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다음 달 1일부터 예산안 본심사에 돌입합니다. 윤길로 강원도 의원은 강원도의 경영평가에서 강원연구원은 2년 연속 C등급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내년 연구원에 대한 출연금은 53억 원 규모로 올해보다 6% 이상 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운영 성과에 따라 예산을 편성해 기관 운영 책임성을 높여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농촌 노인 문제의 실태를 짚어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주 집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농촌 노인들이 겪는 심각한 문제 가운데 하나가 외로움과 고립이기 때문인데요. 이는 안전망의 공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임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야산에 둘러싸여 외따로 떨어진 집 한 채. 85살 유금순 할머니가 홀로 지내는 집입니다. 이웃들이 하나둘 떠나고 지난해 남편마저 잃은 뒤 늘 혼자입니다.
그 전에 여기 요쪽에도 집 있고 저쪽에도 집 있고 그 양반들이 일찍 죽었어 또. 죽으니까 사람이 없어. 내가 나가지 않으면 사람 구경 못해요.
유일한 식구는 마당 한쪽에 자리 잡은 닭들. 닭 모이를 줄 때 빼고는 하루 종일 TV를 보며 지냅니다.
마당에 나가서 돌아다니면 뭐 이것도 좀 하고 한 4시 되면은 좀 혼자 쓸쓸하다 이러면 이제 들어나 한잠 자. 그거지 뭐.
유일한 외출은 일주일에 2번 있는 노인 일자리. 하지만 불편한 다리로 외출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1.4km 정도 떨어진 마을회관까지 1시간을 넘게 걸어야 합니다.
또 앉아야 되잖아. 앉아서 쉬어가고. 아무래도 혼자 있는 게 일 없지만은 이러고도 어떻게 이딴 데 있으니까 그냥 그런 대로 사는 거지.
그나마도 이달이면 이것도 끝납니다. 한겨울 눈까지 내리면 며칠이고 꼼짝없이 집안에만 갇혀 지내는 긴 시간이 시작됩니다. 실제 농촌 노인의 35%는 홀몸 노인입니다. 도시보다 3%포인트 넘게 더 높습니다. 부족한 일자리와 인프라 탓에 자녀들은 도시로 떠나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노인센터 등 교류시설이 없는 만큼 체감 고립도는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노인 고립이 사회 안전망 붕괴로 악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올봄 경북 산불 사망자 30명 가운데 28명은 노인이었습니다. 정보 접근이 어려운 데다 빨리 도움을 받기 어려웠던 게 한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가족하고 떨어져 있고 혼자 고립되어 있고 하신 분들에게 이 돌봄 필요를 전체적으로 좀 사회가 좀 조직화해가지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세상과 멀어지는 농촌 노인들, 외로움을 넘어 안전으로부터도 소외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KBS 뉴스 임서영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사용 기한을 내년까지로 연장했습니다. 이는 상품권 사용 기한을 연장해달라는 강원도의 요청에 따른 것입니다. 상품권 사용 기한은 당초 올해 말에서 내년 6월 말까지로 길어졌습니다. 앞서 KBS는 사업 홍보가 부족하고 사용처 확대 등이 필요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올해 강원 동해안의 연안 침식이 예년보다 개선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단계는 아니고 일시적 현상일 가능성도 제기됐는데요. 무엇보다 눈에 보이는 육상만 평가할 게 아니라 해상까지 조사를 확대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면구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안도로와 인접해 있어 관광객이 자주 찾는 강릉 사천진 해변입니다. 모래가 쓸려나가는 침식 정도가 지난해 우려인 C등급이었지만 올해는 보통인 B등급으로 상향됐습니다. 강원도가 전문 연구진의 용역을 맡겨 강원 동해안 106개 해변의 침식 실태를 1년 동안 분석했습니다. 양호와 보통인 A등급과 B등급은 늘었고 우려인 C등급과 심각인 D등급은 줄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침식 정도가 개선된 것으로 평가됐는데 우려와 심각인 일명 우심률은 39%로 1년 만에 26%포인트 감소했습니다.
기상적으로 높은 파고가 많이 없다 보니까 해저에 있던 모래라든가 이런 게 많이 올라오고 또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연안 정비 사업을 많이 했습니다.
수치상으로는 침식이 개선된 것처럼 보이지만 우려는 여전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무엇보다 밀려온 모래로 백사장이 넓어진 만큼 바닷속 수심은 상대적으로 깊어져 침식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태풍이나 큰 파도가 들이칠 경우 침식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 때문에 침식 수준을 평가할 때 육상만 조사할 것이 아니라 해상까지 확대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상황이 안 좋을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평가 기준이 들어갈 때 어쨌든 수심 부분까지 반영될 수 있도록 그 어떤 그 평가 기준을 좀 수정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앞서 2021년에도 강릉에서 20여일 만에 강한 침식이 발생해 백사장이 유실된 사례가 있다며 급박한 침식 발생 가능성도 지적했습니다. KBS 뉴스 조명구입니다.
정의당 강원도당과 강원평화경제연구소는 성명을 내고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의 재선 도전 발표는 법치주의에 대한 도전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신교육감은 불법 선거운동과 사전 뇌물수수 혐의로 당선 무효형을 선고받은 범죄 피의자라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또 재임 기간 파행과 비리 의혹이 끊이지 않았다며 재선 도전을 즉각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원주시는 오늘 태장동에서 원주시립미술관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미술관 건립에는 2027년까지 200여억 원이 투입됩니다. 미술관은 지상 3층 규모로 전문 전시실 3곳과 작품 수장고, 학예 연구실 등을 갖출 예정입니다. 오늘 새벽 1시 반쯤 한림대학교 학생생활관 1층에서 불이 나 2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건물 내부에 있던 학생 등 340여 명이 한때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또 배전반이 타는 등 소방서 추산 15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어 오늘 낮 1시쯤에는 평창군 대관령면에 있는 풍력 발전기에서 불이 나 발전기 모터를 모두 태우고 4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가 다음 달 물류창고를 대상으로 화재 안전조사를 벌입니다. 조사 대상은 강원도 내 물류창고 162곳입니다. 이 가운데 연면적 10,000제곱미터 이상인 4곳에 대해서는 지자체 전기안전공사와 함께 합동조사를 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